네, 사장님들 안녕하십니까. 안성사랑센터를 책임지고 있는 세일즈 마스터 허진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아침에 제가 단톡방을 통해서 일 년 전에 찍은 그 영상 하나를 보내드렸는데 그 영상하고 지금하고, 어, 의상이 똑같을 것 같아요. 왜 지금도 이 의상을 입었냐면 이거 여름 거거든요. 굉장히 잘 늘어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팔을 뻗어도 이게 무리가 없이 드드득 하는 거 없이 잘 늘어나서, 어, 이 옷을 입었고요. 아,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아, 사장님들 요즘 이제 외출도 못 하시고 세미나 나오기도 좀 그러실 것 같아서, 어, 어떻게든 사장님들 만나 뵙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다가가기 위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이 영상의 방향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네트워크에 대해서, 네트워크가 어떤 구조인지에 대해서 그 한 부분하고 회사 특징이, 저희 회사 특징이 한 여덟 가지 정도 있는데 여덟 가지를 한 번에 하면은 너무 기니까 이거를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로 이렇게 나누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시간이 닿는 한 지금 센터 이사 아, 마지막 중인데 예, 굉장히 이제 한 이틀 남았습니다. 이틀 후까지 다 치워줘야 되는데, 어, 빠듯하지만, 어, 영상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사람들이 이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아, 진호야, 애터미 뭐냐 그거. 애터미 뭐냐고 물어보세요. 아, 애터미 뭐 다단계냐, 암웨이냐, 뭐 저기 허벌라이프냐, 뭐 애, 애터미가 뭐냐고 굉장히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애터미는, 어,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유통회사입니다. 유통회사. 근데 어떠한 유통을 하는 회사냐면 네트워크 유통을 하는 회사예요. 네트워크 유통. 이 네트워크 유통에 대해서 그러면은 우리가 네트워크 유통이 어떤 건지 알 필요가 있는데, 유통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통은요, 점포 유통이에요. 내가 점포를 가지고 있고 소비자가 내 점포에 와서 물건을 사가는 거죠. 뭐 이마트 같은 게 이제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통은 방문 유통입니다. 내가 물건을 가지고 소비자를 직접 찾아가서 물건을 설명하고 유통시키는 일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가 애터미에서 채택을 하고 있는 이 네트워크 유통인데요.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 네트워크 유통을 두 번째 방문 유통하고 이거를 똑같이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유통에 대한 구조를 한번 알아보면요. 자, 공장에서 우리가 물건을 생산을 해서 이게 쭉 소비자한테까지 오는 과정을 유통이라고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소비자한테까지 오기까지 그냥 물건이 오기에는 좀 힘들고, 이 가운데 총판, 그리고 대리점, 도매, 소매점 등 이러한 유통 단계들이 있으면서 공장에서 만약에 천 원에, 천 원의 물건을 생산을 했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총판에선 천이백 원, 대리점에서 천오백 원, 도매점에서 한 천팔백 원, 소매점에서 이천 원에서, 어, 소비자한테까지 오는 게 금액이 점점 불어나게 돼 있죠. 자, 여기 이 유통이, 유통의 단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기 또 하나 들어가고 여기 또 하나 들어가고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제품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싸질까요? 비싸질까요? 네, 비싸지겠죠? 유통이 많아질수록 소비자는 이천 원에 구할 거를 삼천 원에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유통이라는 건요, 공장에서부터 소비자까지 오는 이 과정을 싹 다 축소를 시켜버리고 최대한 축소를 시킨 다음에 네트워크 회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트워크 회사가 들어가서 이러한 유통을 줄이고 네트워크 회사가 딱 들어갔으니, 자, 물건값은 어떻게 될까요? 네, 물건값은 싸져야 되겠죠. 그런데 희한하게도 기존의 타 네트워크 회사에서는 이 수-, 수당을 받는다는 이유만으로 물건 가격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어, 매달 얼마씩 구매를 해야 되고 하는 그런 강제 조항들, 또 내가 이거를 얼마만큼 유통을 시켜야 된다는 그런 강제 조항들이 있어서, 어, 내가 결국은 내가 필요에 의해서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이 수당을 받기 위해서 물건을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밖에서 네트워크 회사, 즉 다단계 회사를 보는 눈이 상당히 안 좋았던 거죠. 나는 사고 싶은 걸 사야 되는데, 사고 싶은 것만 마트에 가서 사야 되는데, 이 네트워크 다단계 하시는 분들은 매달 막 그 강제적으로, 어, 강요를 하는 거예요. 강매를. 그러다 보니까, 어, 밖에서 네트워크 회사를 바라보는, 다단계 회사를 바라보는 시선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강제 조항들 때문에. 근데 애터미는요, 애터미는 필요한 거 사서 쓰는 슈퍼마켓입니다. 강제 조항들이 없어요. 애터미는 필요한 거 사서 쓰는 그런 슈퍼마켓, 우리들이 편히 알고 있는, 어, 마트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필요에 의해서 사는 소비자들이 훨씬 많지, 어, 돈을 받기 위해서, 이런 수당을 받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수당, 사업자들이 굉장히 적다는 거죠. 음, 참고 영상으로 어, 애터미 블루베리, 블루베리에서 애터미를 다룬 영상을 보면은 애터미가 전체 사업자, 전체 회원수 중에 사업자가 어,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팔 퍼센트도 칠, 수당을 한 번이나 두 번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로, 어, 이렇게 세미나에 참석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부업자라든가 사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극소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들이 많이 가는 마트 있죠? 어, 사장님들 제일 많이 가는 마트 어디셔요? 어, 어, 이땡땡 마트, 그리고 롯땡땡 마트. 애터미는 우리들이 많이 가는 그 이마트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은 굉장히 쉬우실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저는요, 어, 이 이마트에, 어, 고등어가 맛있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마트에 고등어를 사 먹으러 갔습니다. 그래서 이마트에서 고등어를 사 먹으러 갔는데 그냥 샀으면은 아무런 혜택이 없는데 이마트에서 회원가입을 하면은 영 점 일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 점 일 퍼센트 캐시백이 어느 정도인가 알아봤더니 오백만 원어치를 제가 이마트에서 구매를 하면은 약 오천 원을 상품권으로 주는 게 영 점 일 퍼센트더라고요. 아, 뭐 돈 벌려고 이마트에 가는 건 아닌데 굉장히 좀 적게 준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적게 줘요. 그래서, 어, 뭐 이제 어쨌든 뭐 저는 돈 벌러 간 건 아니니까, 네, 이마트에서 고등어를 사 먹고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저희 어머니한테 이마트 고등어 맛있습니다. 어머니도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했더니 저희 어머니도, 저희 어머니도 이마트에 가셔서 고등어를 사서 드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저하고 똑같이 영 점 일 퍼센트 캐시백을 받으시고 사서 드셨고요. 어머니가 사서 드시고 나서 어머니의 동생인 저희 이모한테, 야, 동생아, 에, 저 이마트 고등어 맛있더라. 너도 한번 먹어봐라 라고 했더니 저희 이모도 이마트에 회원 가입을 하시고 영 점 일 퍼센트 캐시백을 받고, 어, 고등어를 사서 드셨습니다. 어, 이, 어떻게 보면요, 어머니라든가 이모는 제가 이렇게 구정 광고를 해서 이마트는 장사가 잘 됐습니다. 그런데 이마트 입장에서는 내가 구정 광고를 해서 어머니나 이모의 그런 고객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일 대 일로 매출을, 어, 이마트에서 물건을 산 것들에 대해서만 영 점 일 퍼센트 캐시백을 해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어, 이러한 방식들이 이때까지 우리 점포 유통의 캐시백 방식입니다. 근데, 어, 애터미도요. 애터미도 똑같은 마트입니다. 애터미 똑같은 슈퍼마켓이에요.
애터미의 고등어가 있는데요. 노르웨이에서 구월에서 십일월에 생산되는 거를 노르웨이에서 구월에서 십일월에 어, 바로 잡은 거를 급속 냉동을 시켜가지고 그거를 천일염으로 숙성시키고 그리고 보성 녹차로 그거를, 어, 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신선하고요. 어, 굉장히 간이 맛있고 그리고 뼈를 발라놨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도 참 잘 먹는데요. 자, 아, 틈새 홍보 들어갔습니다. 예, 고등어, 고등어 피브이 얼마 안 되는데 뭐 일부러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자, 어, 애터미에 있는 고등어, 저도, 어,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저는 애터미 마트에 회원가입을 하고 사 먹었습니다. 애터미 마트는, 어, 포인트가 굉장히 셌어요. 약 삼에서 칠 퍼센트를 캐시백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마트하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마트하고 똑같이 오백만 원을 내가 구매를 한다고 봤을 때 약 한 평균 잡아서 삼십만 원 정도가, 어, 여기는 현금으로, 현금으로 캐시백이 되는 거예요. 포인트 차이를 한번 볼까요? 이마트하고 애터미마트하고 약 한 포인트 차이는 칠십 배 정도 나죠? 어, 포인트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어, 이거 돈이 좀 되겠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제가 먹어보고 이마트에서 산 것처럼 똑같이 저희 어머니한테 말씀드렸어요. 엄마, 애터미 노르웨이 고등어 굉장히 맛있는데 엄마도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라고 했더니 저희 어머니도 애터미에 에, 회원가입을 하고, 애터미는, 어, 인터넷 쇼핑몰이니까 회원가입을 하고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어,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서는 애터미몰에서는 물건을 살 수가 없는데요. 어머니도 애터미 마트에 이렇게 회원가입을 해서 물건을 사려고 했더니 이 회원가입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애터미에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이 추천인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애터미 쇼핑몰에 가입을 하기 위해서 저를 추천인으로 하고 애터미에 가입을 해서 그 애터미 고등어 열네 팩, 열여섯 팩에 이 킬로그램 이만 칠천 원 무료 배송의 고등어를 사서 드셨습니다. 어머니가 보-, 드시고 너무 맛있으셔서 저희 어, 어, 어머니 동생이신 이모한테도 애터미 고등어를 알려드렸더니 이 이모도 바로 가입 못하죠? 예, 어머니를 추천인으로 해서 이모도, 이모도 고등어를 사서 드셨습니다. 자, 어머니 저하고 똑같이 삼에서 칠 퍼센트 캐시백을 해서 드셨고요. 이모 또한 삼에서 칠 퍼센트 캐시백을 하셨습니다. 어, 저는, 저는 제가 처음에 샀을 때는 삼에서 칠 퍼센트를 받지만 어머니나 이모, 또 이모가 소개한, 어, 이모 친구, 또 친구의 친구라든가 이러한 회원들로 인해서 저는 삼에서 칠 퍼센트를 받는 게 아니라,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캐시백이 점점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마트는요, 일반 유통입니다. 일반 유통. 근데 애터미는 뭐죠? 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다단계 유통입니다. 네, 합법적인 다단계 유통이에요. 다단계 유통은요, 어, 이렇게 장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어, 여기 일반 유통하고는 좀 틀려요. 자, 일반 유통에서 장사가 잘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마트가 장사가 잘 됐어. 그러면, 어, 회원, 나로 인해서 회원 수가 늘어났지만 이마트가 저한테 뭐 수당을 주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마트가 장사가 잘 되면 이마트 사장님이라든가 이마트 주주분들이 예, 수, 수당을 가져가시겠죠. 근데 애터미는 이 다단계 유통이기 때문에요. 대한민국 방문유통법상, 어, 이런 다단계 회사는 회사 매출의 약 삼십오 퍼센트를, 어, 이런 소비자라든가 사업자들한테 나눠주게끔 돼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애터미 매출이 일조 이천억이었으니까, 어, 이거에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하면은 약 사천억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애터미는요, 나로, 나로부터 이렇게 멤버십을 만들어서, 소비자 멤버십을 만들어서 이런 분들이, 어, 소비를, 애터미 쇼핑몰에서 소비를 하면은 이 안에서 내가 멤버십을 늘린, 어, 퍼센테이지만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한 이 정도 하면서, 어, 전반적으로 네트워크 회사, 애터미라는 회사에서 어떤 식으로 수당을 풀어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요, 애터미 회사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수당은 풀어주긴 풀어주는데 어떠한 특징이 있길래 무한 단계로 가면서 많은 소비자들을 만들 수 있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